요즘 그 커버드콜 ETF 또는 배당 ETF에 관심이 많으시죠? 게다가 이제 세금에 대해서도 궁금해하는 분들 계신데요. 오늘도 댓글에서 배당주와 커버드콜 투자 관련해서 ISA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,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는 것 관련된 이야기 오늘 좀 해볼까 하는데요. 결국은 어떤 계좌에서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세금이나 건강보험료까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배당 중심 투자자에게 왜 ISA가 답인지 두 가지 관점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. 국내 ETF는 시세 차익이 비과세니까 괜찮지 않나? 이런 생각이죠. 맞습니다. 시세 차익은 비과세예요. 하지만 배당형 또 커버드콜 이런 ETF는 이야기가 달라지죠. 왜냐하면 분배금은 배당 소득세 15.4%가 부과가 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1년에 배당 소득이 2천만 원 넘으면 배당 소득뿐만 아니죠. 이자든 모든 어떤 소득이 연 2천만 원을 넘으면 종합소득세 합산이 되고 최고 세율은 49.5%인가요? 예. 물론 많이 받는 분에 한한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종합소득세가 합산이 된다라는 게 중요하겠죠. 게다가 그 지역 가입자라면 건강보험료까지 올라가죠. 결국 배당이 많을수록 세금도 같이 크게 불어날 수 있는 구조이고, 결국 꾸준히 배당주를 모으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불리한 구조에 놓이게 되는 셈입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는 최고의 솔루션 중 하나는 ISA 계좌를 활용하는 거죠. ISA는 개인 종합 자산관리 계좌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, 쉽게 말하면 정부가 만든 합법적인 절세 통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일반형은 기본적으로 200만 원까지 비과세고 서민형은 400만 원 비과세죠. 이 금액을 제외한 초과 수익분에 대해서 9.9% 분리과세 적용이 됩니다. 분리과세라는 것은 종합소득세에 합산되지 않는다라는 뜻이고, 그리고 건강보험료에 또 산정되지 않는 걸 의미하기도 하죠. 배당 ETF 또는 커버드콜 ETF처럼 분배금이 꾸준히 나오는 상품일수록 ISA 계좌 안에서 투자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ISA의 진짜 장점의 하나는 만기 이후죠. 보통 최소 3년 그리고 5년 정도 만기에 도달하면 계좌 안에 모든 자산을 연금저축으로 이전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전하지 않고 계속 ISA 계좌 만기를 연기를 해서 ISA 계좌 안에서 투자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면 배당 수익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세금 이연 효과가 생기죠. 나중에 연금으로 인출할 때 3.3% 또는 5.5% 연금 소득세를 냅니다. 개인연금의 또 장점은 건강보험료에도 전혀 반영되지 않는다는 점이죠. 세금을 줄이는 건 단순히 돈의 문제는 아닙니다. 마음의 문제이기도 하죠. 배당금을 받을 때마다 이번 달은 건보료가 얼마나 오를까, 세금 계산은 어떻게 해야 할까, 이런 고민이 든다면 이것 또한 큰 스트레스의 하나가 됩니다. ISA 계좌나 연금 계좌는 단순히 절세 수단이 아니라 투자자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런 역할도 하죠. 불필요한 걱정을 줄이면 투자 원칙을 오래 지킬 수 있게 됩니다. 이런 심리적인 장점은 복리를 이끌어내는데 큰 효과가 있죠. 돈을 불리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세금을 아끼는 것도 그중 하나입니다. 세금의 구조를 잘 이해해서 ISA에서 배당주를 사고 만기 후에 연금 계좌로 넘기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. 세금도 줄고 건강보험료 걱정도 사라지죠. 무엇보다 마음이 편안한 게 가장 큰 장점이라 볼 수 있어요.
결론은 연금 계좌에서 연 1,800만 원 납입이 가능하니까 여기부터 꽉 채우시고, 물론 나이가 젊은 사람은 연금 계좌가 부담될 수 있어요. 이게 이제 만 55세 이후에 이거를 연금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, 대신에 이제 꾸준히 투자가 가능하다면 노후 생활비로 쓰는 목적이라면 연금 계좌에서 채우는 게 먼저죠. 연금 계좌를 1,800만 원 꽉 채우고 ISA에서 연 2천만 원 또 꽉 채우고, 이렇게 할 수 있으면 1년에 3,800만 원 투자가 가능합니다. 적지 않은 금액이죠. 만약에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 계좌에서도 똑같이 연금 계좌 1,800만 원, ISA에서 2천만 원까지 채울 수 있죠. 이렇게 투자하면 1년에 3,800, 3,800 해서 7,600만 원을 절세 계좌에서 투자할 수 있습니다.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볼 수 있죠. 남는 돈은 이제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시면 됩니다. 물론 이보다 더 큰 목돈을 이제 한 번에 투자해야 되는 경우 당연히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는 게 더 낫겠죠. 자, 오늘은 배당주 투자는 ISA에서 투자하는 게 정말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측면을 정리해서 말씀드렸고요. 여러 투자 가능한 것들이 ISA 계좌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. ISA에서는 레버리지 ETF도 투자할 수 있고 배당주도 투자할 수 있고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